아니, 전국에 남산이 몇 개야? 다 남산이래.
<laughs> 똑똑한 사람들은 자전거 안 타. 계산하면 힘- 벌써 힘들잖아.
어쩐지 오빠가 좀 오래 타더라.
어?
응?
남산이라고 한 놈 나와.
생강차도 같이 나와.
예?
오늘은 보은에 왔습니다.
충북 보은에 왔습니다.
와.
우리가 저번에 지안재를 올라갔었잖아. 오도재랑.
응.
오도재는 완전 실패했었고, 그래서 오도재는 못 갈 곳이고, 지안재를 세 번 우리가 쉬었잖아.
응. 응.
세 번 쉬고 올라갔거든?
맞아.
근데 이제 지안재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약한 레벨의 비슷한 코스를 찾아냈어. 그것은 바로 말티재야.
말티재? 말티즈 아니고 십 퍼센트 쉬우면 이 점 칠 번 쉬는 거야?
<laughs> 아니, 그건 아니고, 이제 진짜 작전을 잘 짜가지고 한 번 정도 쉬거나 한 번도 안 쉬고 올라가면 최고, 최고 좋을 것 같아.
응. 에. 내가 볼 땐 그건 힘들 것 같아. 내가 대충 사진을 봤는데 생긴 게 지안재랑 엄청 비슷하더라고.
음, 평균 경, 경사도는 구 퍼센트 정도 된대. 근데 지안재가 십 퍼센트 정도 되잖아.
예. 예.
그러니까 일 퍼센트 낮아. 그러니까 딱 한 십 퍼센트 <laughs> 쉬운 거거든.
예.
오늘도 연습하는 거야.
맨날 연습이야?
예.
<laughs> 나 사이클 연습생이야?
예. <laughs> 오늘만큼은 좀 끌바를 최소한으로 혹은 안 할 수 있으면 최고 좋고.
<laughs> 아, 근데 오늘 날씨가 심상치 않아. 분명히 어제까지만 해도 서울에 비 와가지고 오빠가 내일 엄청 추울걸?
음.
막 엄청 막 이래가지고 긴팔을 챙겼다가 혹시 몰라서 반팔도 챙겼는데 안 챙겼으면 큰일 날 뻔했어. 더워. 예.
나도 깜짝 놀랐어. 날씨가 이렇게 오락가락 하는지 몰랐어. 근데 이제 추워져. 그러면은 우리 한번 라이딩 출발해볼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도로 완전 예쁘다. 괜찮다, 그치?
이 풍경이 너무 예뻐. 완전 가을이야.
어, 전기자전거다. 할머니. <laughs>
<laughs>
핑크 색깔 저지에 핑크 고글 괜찮다, 진짜.
응. 약간 지금 요 렌즈 색깔에 풍경이 딱 겹쳐지면서 살짝 필터 씌운 느낌인데 되게 그 뭐라 해야 되지?
응. 응. 응.
영화 색감으로 보여.
<laughs> 이 도로, 예?
풍경이. 음, 똥냄새. 예?
방금 꼈어?
예?
도로도 너무 좋다. 한, 한적하니.
진짜.
앞으로 다가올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예?
예?
강설시 말티재 진입 금지. 여기가 이제 말티재야. 자, 아주 아주 느리게 가. 최대한 안, 안, 안 끌바하게 아주 느리게.
아주 느리게. 아주 느리게.
걷는 것보다 느리게.
예. 에?
응?
그럼 걷는 게 낫진 않을까?
아니야.
응?
자, 지금 경사도 육 퍼센트. 가야 할 거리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엄청 긴데?
아, 내리막이 나와 다시.
아, 그럼 이게 말티재가 아니네?
본격 말티재 여기서부터인데 일단 이거 깔딱 고개야.
응.
그냥 지금 바로 다시 내리막 내려갈 거야.
예.
지금 십일 퍼센트인데 괜찮지?
예. 이게 삼 킬로미터인 게 안 괜찮아.
응? 어, 옆에 강도 있다, 야.
오, 저수지일걸?
저수지. 내리막길 조심하고.
예. 와.
와, 말티재 이쁘다.
음.
호수 사이에 다리도 건너고. 좋아, 이제 본격 업힐 시작이야.
내리막이 다소 짧네.
어, 생각보다 기네. 이 점 이 킬로미터네.
에?
이 점 이 킬로미터.
이 점 이 킬로미터면 딱 오도재인데?
에? 큰일 났네.
이거 오도재 아니야?
<laughs> 이거 말티재래.
응? 와, 나무, 이렇게 소나무 사이에 둘러싸여 있으니까 되게 뭔가 느낌이 있다잉? 그치? 업힐 아닌데?
내리막이네?
응.
살짝 내리막이네. 괜찮네. 한 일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되나 보다.
일 점 팔.
여기부터 말티재.
진짜 말티재 시작.
진짜 말티재.
아까는 가짜 말티재.
응?
어, 뱀?
좋아. 아주 느리게.
응.
넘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예.
오늘의 작전이야.
예.
일 점 육만 가면 돼, 이제.
일 점 육.
응.
아까 오빠 친구?
응.
오빠 지인분을 만났잖아.
응.
내가 말티재 힘든 데인가요? 이랬더니 아니요, 그냥 남산 같아요.
어.
<laughs>
<laughs> 나랑 멘트가 똑같아.
오빠 저번에 지안재 오도재도 남산이라 그랬어.
<laughs>
아니, 전국에 남산이 몇 개야? 다 남산이래.
고인물 특. 이거 업힐 얼마나 돼요? 남산만 해요.
응.
<laughs> 우리 생각보다 금방 왔어. 지금 일 점 이 킬로미터야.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다고?
남았어. 음.
사백 미터인 거잖아, 사백 미터.
<laughs> 예.
지금 한 걸 세 번을 더 해야 되지.
그렇지. 그런 거 계산하면 안 돼.
응?
똑똑한 사람들은 자전거 안 타. 계산하면 힘-, 벌써 힘들잖아.
어쩐지 오빠가 좀 오래 타더라.
어?
응?
오, 이제 앞에 보인다.
평지?
저 지그재그 퍼-, 코스.
에, 난 바로 앞에 평지만 봤는데.
어? 오빠 얘기했지. 멀리 보면 안 된다고.
예.
그 앞에만 봐. 너무 상체를 눌러서 타면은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어. 지금 경사도 십사 퍼센트밖에 안 돼. 응? 자, 앞에가 이제 고비거든. 숨 좀 돌리고.
평균 십 퍼센트라 그랬는데
평균 십 퍼센트잖아. 낮은 데도 있으면 높은 데도 있는 법.
낮은 데가 별로 없는 기분인데?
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첫 번째 헤어핀.
아, 헤어핀 싫어.
핸들 꽉 잡고. 좋았어. 안 돼, 안 돼. 페이스를 올리지 마.
아니, 이렇게 안 누르면 안 눌러져.
느리게 가. 아니, 페이스를 올리지 말라고.
천천히 안 눌러져, 힘이.
그래? 아무래도 한번 쉬겠다. <laughs> 지금 이제 이 두 개의 헤어핀이 여기서 가장 높은 헤어핀이거든?
아,
두 개 중에 하나만 성공해보자.
아, 죽겠다. 으,
좋아.
안 좋아.
아니야, 지금 페이스 좋았어.
아, 아,
이야, 좋아, 좋아. 와, 장족의 발전이다. 그렇지, 그렇지.
아,
숨 좀 돌리고. 야, 이게 실력이 늘긴 하는구나.
아,
한 번 더.
아,
안 되면 바로 내려버리고. 안 될 것 같긴 하다. 이쪽으로 조금 와야 되긴 해. 그렇지.
으,
그렇지. 오, 좋아. 다시 안으로 들어가고. 그렇지.
남산이랑
남산이라고 한 놈 나와.
생강차도 같이 나와.
예? <laughs> 야, 밑에 완전 절경인데 지금 보지 말고 올라가서 보자.
아, 절명하고 싶어?
예?
아, 저 앞엔 또 뭐야?
여기서 잠깐 쉴까?
어,
어, 오늘 한 번만 쉬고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
아,
지금 헤어핀 세 개인가 두 개밖에 안 남았거든? 지도에도 거의 다 올라왔거든?
이제 전망대가 보여.
자, 물 좀 먹고.
어, 맞아.
야, 가방도 메고 보조 배터리도 달고 물통도 달고 여기까지 올라오다니.
심지어 추석 때 증량해가지고 몸도 무거운데.
음. 파워가 늘었네.
예?
응?
우리 둘 다 아주 토실토실해졌어.
음.
오늘 어떤 분이 오빠 지나가면서 생중자님 안녕하세요 이랬다며.
<laughs> 음. 오빠도 줘야지?
응? 얼마 없어.
빨리 줘.
내가 지금 그거를 처음 봤는데 내가 계속 오면서 계속 와 진짜 예쁘다, 풍경 너무 예쁘다 계속 그랬잖아.
<laughs>
이거 이 광고, 광고 아닙니다. 광고 아닌데 <laughs> 이 구글 렌즈 때문에 예뻐 보인 거였어. 그러니까 이것도 예- 예쁘긴 예뻐. 근데 이렇게 보면 더 예뻐. <laughs> 영화 필름 같아.
줘봐. <laughs> 조금 나온다. 자, 이제 출발해볼까?
아, 가자.
응.
요 차만 지나가고 하는 거야.
응, 페달 일단 하나 끼고.
응?
잽싸게 반대편 껴야 돼.
핫!
그렇지. 실패.
실패.
아직도 못 꼈어?
응.
거의 다 됐다. 됐다.
따!
잘하고 있어. 여기서 잠깐 손 좀 돌리고
후.
오른쪽 풍경 한번 보고.
이야, 끝내준다.
이것까지만 넘으면 된다. 아주 잘하고 있어. 오, 괜찮은데? 여유가 있는데? 한 번밖에 안 쉬었는데도?
아, 여기 빡세네.
어. 지금 올라간 게 십육 퍼센트 정도 돼.
아,
오케이. 피니시 터널. 말티재 정복 성공.
잠깐.
<laughs> 여기가 십이 구비 길이래.
아, 울렁거려.
구비가 열두 개가 있나봐.
열두 개 구비를 다 넘어왔어.
대단하네. 좀 이따가 저기 정상 가서 풍경도 보자.
풍경도 보고 에이드도 하나 마실까?
음. 그래, 에이디도 하나 먹자.
아, 근데 진짜 성장했지?
음, 한 번밖에 안 쉬었어. <laughs> 이제 한층 더 성, 성장한 거야.
오, 오빠 매번 나한테 한층 더 성, 성장했다고 해.
그치? 이제 다음 컨텐츠는 남산 가서 피알 기록 찍으면 돼.
<laughs> 얼마나 단축을 성공했을까?
<laughs> 어, 너무 궁금하지 않아?
우리 경치나 보러 가자. 아, 이거 흔들려.
왜? <laughs>
아, 진동이 느껴진다니까?
이거 흔들다리야.
이거 봐봐, 와이어가 출렁출렁거려.
응? 음.
하지 마라.
<laughs> 어때? 예쁘지?
어. 블루베리 스무디 진짜 맛있었어. 비싼 블렌더 쓰시나 봐.
맞아. <laughs> 그래, 신나게 한번 다운힐 해보자.
다 먹었으니까 가자. 가자.
고고.
Her Fade bodies in the shallow blue, drifting faster than we should. Golden hour paints a dreamlike view. Even dreams start fading too. I am leaving, tell me what to do. I just hate playing these games. Love drifts soft in the light. Come on, meet me at the poolside. Late July, you're on my mind. We were never meant for this life. It's a wave and we're moving on. Summer's gone before you realize. Moonlight's melting in the water's glow. Mm. Some things just fade and we let them go.
말티재 정복!
정보!
성공!
오늘 완전 성공적인 라이딩이었어, 그치?
한 번밖에 안 쉬었어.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진짜 남산 기록 진짜 궁금해진다, 그치?
네. 십 분 안에도 가능할까?
응.
좀 어렵겠지.
모르겠어. 하도 극악 어필만 찾아다니다 보니까.
그 일부러 이런 데만 다니는 것 같아.
오늘 그래도 엄청나게 수고했네.
맞아.
저 집에 가서 또 맛있는 거 먹으면 살 또 찌겠네?
응.
예? 아니, 자전거를 타는데 살이 점점 쪄.
동그라미가 되고 있어.
<laughs> 살 빼야겠지.
좀 빼야 될 것 같기는 한데, 아니 입맛이 왜 이렇게 도는 거야.
음.
다음에는 힐링 라이딩 하자.
힐링 라이딩?
응. 해피 해피 힐링 라이딩.
아니야, 다음에 남산 간다니까?
에?
<laughs> 남산 가고 나서 힐링 라이딩 해보자.
알았어.
오늘 수고했어.
안녕.
안녕.